안녕하십니까? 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아재개그.
영역 듣기평가 안내 방송입니다. 듣기평가는 타종 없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3교시 영역 듣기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재개그.
야, 곰은
응?
또 뭔 이상한 얘기 하려고 그러냐?
곰은 사과를 어떻게 먹긴.
대박. 와, 씨, 많이 늘었네.
제가 여러분을
말을 못하는 시골 동네.
일단 뒤에 글자 무조건 촌이다.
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빨리 맞춰봐.
근데 앞에를 모르겠 뭘까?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뭐지? 말을 못한다고? 아씨,
아, 재밌네, 이거.
아, 웃는 내가 싫어.
음,
몇 글자야?
네 글자.
세 글자?
네 글자.
아, 네 글자? 아, 뭐지? 어... 아, 모르겠다. 이건 진짜 모르겠다. <laughs> 미친. 아, 이건 좀 웃겼다. 이건 좀 신박했다.
야, 나 이거 이해가 안 가. 지금 키보드를 사면 눈치 받는 이유는? 하고 그 답이 키보드는 제 팬이니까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뭔 말이야?
그게 뭐야?
이게 지금 키보드를 사면 눈치 받는 이유래.
키보드는 자판이니까.
키보드는 자판이니까, 자판.
미쳤다.
이제 듣기 문제가 끝났습니다. 18.